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 가운데 이십삼 절 말씀을 중심의 말씀으로 두었습니다. 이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지요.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아멘. 자, 다윗은 모든 사람들에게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하면서 여호와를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교만하게 행하는 자들을 그 교만하게 행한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가 경험했던 어려움들이 있었지요. 고난이 있었지요. 고통이 있었지요. 그런 고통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인도하셨는가? 하나님께서 다윗이 그 슬픔, 그 고통, 그 아픔, 그 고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고난 속에 쑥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거기에 푹 빠져 있어서 도저히 살아나올 수 없는, 그래서 적이 놓은 올가미에 걸려서 올가미에 걸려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올가미를 풀고 나올 수 없는 상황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한 다윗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왜냐하면 여호와를 사랑하는 신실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지만 악한 자들, 교만한 자들, 그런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교만을 다 갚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돌아보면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교훈으로 삼을 수 있을까? 첫째는요, 어떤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갑자기 확 당하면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도 생각이 안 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생각이 안 나요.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려야 되거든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데 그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 인간은 연약합니다. 근데 이게 평소에 훈련이 좀 돼야 돼요. 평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평소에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던 사람은 어떤 위기를 딱 만나면 먼저 주님부터 찾습니다. 그러니까 급한 상황일 때는 몸이 먼저 움직여요. 생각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이 먼저 움직인다고 그래요. 그래서 훈련된 사람들은 이 훈련은 여러분 생각하기 전에 어떤 상황에 몸이 먼저 반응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기도를 늘 해오던 사람들은 어떤 위기를 당하면 먼저 뭐부터 해요? 기도부터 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게 이 다윗은 절망과 고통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그 상황이 어떤가? 우리 십일 절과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과 십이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십이 절 내가 버린 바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깨진 그릇. 사람들이 관심 갖습니까? 버리면 그만입니다. 이제 주변 사람들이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다윗이 그렇게 고통당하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해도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고 그 고통에서 건져내 주려, 주려거나 또는 어떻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아예 죽은 자와 같이 깨진 그릇과 같이 이렇게 잊혀진 존재가 되었다. 그래요. 전에 그런 경우를 봤습니다. 어떤 분이 사업을 하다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어려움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친척들에게 전화를 내도요, 친척들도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할까 봐. 그런 경우가 오히려 삶을 살다 보면 참 절망스러운 때지요. 평소에 그렇게 잘해줬는데 좀 내가 어려울 때 관심이라도 좀 가져볼 만한데, 안부라도 좀 물어볼 만한데 완전히 잊어버린 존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 누구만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 될 수 있다. 다윗은 그걸 알았던 겁니다. 그 광야에 쫓겨다니면서도 엔게디 광야, 그 마온 광야, 이런 광야 다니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고 어려움 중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을 잊지 않았던 겁니다. 깊은 수렁에 빠졌을 때에도 또 어떤 슬픔을 당했을 때에도 어떤 그 사람들에게 쫓김을 당했을 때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여 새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다윗, 기도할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자기 자신을 주님의 손에 올려놓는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주님의 손에. 우리 오 절을 한번 볼까요? 오 절, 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한다. 주의 손에 부탁한다. 다른 거에 부탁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손에 부탁하는데 십오 절을 한번 볼까요? 십오 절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할렐루야. 나를 주님의 손에 맡기는 거예요.
주님의 손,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께 맡긴다. 오히려 구체적으로 주님의 손에 맡긴다. 주님의 그 능력의 손, 그 오른팔의 손, 거기에 내 자신을 올려놓는 거예요. 내 자신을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그 손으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실 거예요. 그 크신 팔이, 그 능력의 팔이 원수들이 나를 해하려 할 때 막아줄 거고, 그리고 그 위기에서 나를 건져주실 거고, 내가 주님의 손에 들려 있을 때에 주님께서 나를 위대하게 만드실 거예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해 보세요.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그것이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오천 명이 먹고도 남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여리고의 소경 바디매오가 그의 소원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그는 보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성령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 삼천 명, 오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에 올려놓으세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올려놓으세요. 또 여러분들이 중보기도할 때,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거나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 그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주님의 손이 그를 보호하시고 그와 함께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 은혜를 자기 혼자 자기만 누리고 있는 게 안타까운 거예요. 내 가족도, 내 백성들이, 우리 함께하는 공동체가 함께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해서 여기 이십삼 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전적으로 의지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지요. 누굽니까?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에스라는 늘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 얘기를 계속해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사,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도우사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예루살렘까지 올 동안 하나님의 그 손이 그를 보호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가 늘 왕에게 그런 얘기를, 아하수에로 왕에게 그런 얘기를 했었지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도우신다라고 늘 얘기했었는데 이제 막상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오려면 상당히 먼 거리인데 그래서 왕이 걱정돼서 군대를 붙여줄까라고 물었더니 평소에 그에게 한 얘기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그래서 그걸 거절해요. 거절하니까 한쪽 마음에 또 불안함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 기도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와 함께한다. 또 무사히 예루살렘까지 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의 삶에 맡기기를 여러분들이 청하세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우리 자녀들에게 말하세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오늘 너를 도우실 거다. 너와 함께 할 거다. 우리 하나님께서 죄택한 성도들과 늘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특히 슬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 특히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 뭔가 한계를 경험하고 야, 나 더 이상 안 돼 라고 이런 절망감에 빠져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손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